잘 봐. 일반 형용사구는 뭐냐면 선생님이 개념을 한번 좀 설명할게. 얘들아. <clears throat> 일반 형용사구에서 너네가 이걸 알아야 돼. 얘들아, 일반적으로 형용사가 명사를 뭐 하죠? 수식하죠. 형용사가 명사 꾸밀 때 위치가 어디서 꾸미냐면 일반적으로는요, 앞에서 꾸며야 돼요. 되게 쉽게 생각해, 얘들아. Boy smart야, smart boy야? Smart boy가 맞지. 형용사랑 명사의 위치를 보면 형용사가 명사보다 어디에 있어야 돼? 앞에서 수식하는 게 맞거든요. 앞에서. 근데 우리 오늘 배운 수업의 다 포인트들이 뭐야? 만약에 얘가 덩어리로 모여서 구로 되면 어디서 수식한다? 뒤에서 후치 수식한다는 게 포인트였지. 그러면 우리가 원래 알고 있는 형용사가 갑자기 뜬금없이 명사보다 어디에 있어 갑자기? 형용사가 만약에 명사보다 뒤에 나왔다 갑자기. 근데 이거, 이거는 좀 조심해야 돼. 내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목적어 뒤에 있는 형용사는 뭐다? 목적격 보어다. 걔는 제외하고요. 걔는 제외하고 뜬금없이 명사 다음에 누가 나와 있으면? 형용사가 나와 있으면 너네는 이제 자신 있게 어떻게 판단해야 돼? 아, 이거는 뭐구나? 형용사 구구나. 그러니까 구니까 뭐 할 준비하자? 묶을 준비를 하자. 묶어서 그래서 앞에 있는 명사를 뭐 하자? 수식하자. 이게 형용사구의 핵심이야. 근데 대부분 학생들이 형용사구 발견을 되게 못해요. 되게 못하는데 이것만 명심해. 형용사가 명사보다 어디에 있어? 뒤에 있어. 이상하지? 그치? 그럼 뭐 할 준비하자? 묶을 준비하자. 이게 어떻게 생겨난 문법이냐면 이거 사실 관계사에서 나온 문법이에요. 관계사에서요. 요거랑 명사랑 형용사 사이에 사실 누가 생략돼 있냐면 주격 관계 대명사 플러스 비동사가 어떻게 돼 있는 거야? 생략돼서 나온 문법이거든. 그래서 뒤에 형용사부터 시작해서 덩어리로 이렇게 나오는 거야. 사실. 이거 이해됐나? 그러면 우리 예문 좀 한번 보도록 하죠. <clears throat> There are files. 얘들아, there are이 나오면 이거 무조건 일형식이라고 내가 얘기했거든. 그러면 얘가 동사고 얘가 뭐야? 주어지. 그러면 여기서 사실 문장 어떻게 된 거지? 끝난 거야. 근데 얘들아, 문장 끝났는데 갑자기 뒤에 뜬금없이 누구 나왔어? Available이라는 형용사가 명사보다 뒤에 나왔지. 뭐 하자? 묶으라고. 묶어서 뭐 해주라고? 수식하라고. 파일들이 있는데 이용 가능한 이죠. available. 이용 가능한 파일들인데 이 웹사이트로부터 다운로드가 이용 가능한 파일들이 있다.
그러면 이것도 그대로 봤더니 scientist가 문장이 뭐야? 주어. 과학자들이 will develop 뭐 할 거야? 개발할 것이다. 무엇을? 로봇을 개발할 것이죠. 근데 이 로봇은 얘들아, 어떤 로봇인지 봤더니 capable, able 붙어 있으니까 무조건 형용사죠. 지금 왜냐면 선생님 얘 목적격 보어로 보면 안 돼요. 목적어 다음에 형용사 나왔으니까. 근데 내가 너네한테 develop이 오형식으로 사용된다고 얘기한 적이 없어. 그러니까 삼형식 동사, 내가 그래서 동사 정리를 계속 해줬던 거야. 오형식 동사들을 우리가 따로 그래서 공부를 했잖아. 그러니까 얘는 여기서 문장이 어떻게 된 거야? 끝난 거야. 그리고선 capable부터가 얘를 뭐 한 거야? 수식해준 거야. 후치 수식으로. 그러면 capable of doing housework, 집안일을 할 수 있는 로봇을 과학자들이 뭐 할 것이다? 개발할 것이다 라고 해석이 되는 거지. 그러면 추가 예문, 추가 예문 좀 보겠습니다. 되게 쉬워요. 필름이 문장이 뭐야? 주어. full이 가득 차다 아니죠. 가득 찬이라는 형용사입니다. 이거 정확하게. 폭력적인 뭐로? 장면들로 가득 찬 영화는 inappropriate 뭐하다? 부적절하다. appropriate랑 inappropriate는 무조건 공부해야죠. 아이들에게 있어서 뭐하다? 부적절하다. 그 다음에 parrots입니다. 당근 아니야. 얘들아. 앵무새란 뜻이죠. 앵무새라는 주어 다음에 얘들아, 뜬금없이 누구 붙었어? 딱 봐도 지금 형용사 위치가 이상하지. 그럼 이거 뭐 하자? 묶으라고. capable of speaking까지 묶여야죠. 왜냐면 뒤에 imitate라는 누구 보이니까? 동사 보이니까. imitate가 모방하다지. 그래서 우리 imitation이 있잖아. 그러면 목적어 누구야? words가 목적어죠. 그럼 그대로 해석하면 말을 할 수 있는 앵무새들은 모방하고 있는데 뭐를? 인간 언어의 말들을 모방하고 있는 거지. 그 다음에 Tommy has grown up. 성장했다. 자동사죠. 어디서? atmosphere, 대기권 분위기란 뜻이지. 근데 여기선 분위기로 쓸 겁니다. 분위기에서 성장했는데 어떤 분위기? 명사 다음에 지금 뜬금없이 형용사 있죠? 어떤 분위기? 호의적인 분위기. 감정 발달의 호의적인 분위기에서 뭐 했다? 자라났다. 넘겨도 됩니까? <clears throat> 그 다음에 college students, 대학생들이죠. 대학생들 다음에 얘들아, 뜬금없이 형용사 나온 거 보이죠? anxious는 불안한이라는 뜻도 있지만 두 번째 뜻 꼭 공부해야 돼. 열망하는, 갈망하는. 그러면 얘네 갈망하고 있어. 갈망하고 있는 대학생들인데 뭐에 대해서? obtaining a job, 직업을 얻는 것에 대해 갈망하는 대학생들은 are hoping, 뭐 하고 있는 중이다? 소망하고 있는 중이죠. 뭐 할 것을? 얘가 목적어네, 명사구. get places, 자리를 차지하는데 어디서? 인턴십 프로그램에서 자지, 자리를 차지할 것을 뭐 하고 있다? 소망하고 있다.
됐니? 그 다음에 last 두 개 볼게. 우리는 one 이렇게 나오면 하나는이 아니라 그냥 부정대명사로 우리 또는 사람들은이라고 해석해 주는 거죠. 우리는 must select 뭐 해야만 한다? 선택해야만 한다. 특정 뭐를? 전략을. 그래서 삼형식으로 여기서 문제 어떻게 된 거야? 끝난 거야. select는 삼형식 동사니까. 근데 지금 뒤에 뜬금없이 누구 나왔어? appropriate라는 형용사 나왔지. 그러면 얘가 어디까지 갈까 하고 봤더니 여기 and 봤더니 follow라는 동사 나왔지. 그러면 얘는 뭐야? 동사? to. 그러면 묶음은 어디서 끝난다? 여기서 끝나서 얘가 strategy를 뭐 한다? 수식한다. 그래서 follow의 목적은 뭐야? chosen course죠. 그래서 여기선 앞에서 배운 것처럼 chosen이라는 과거분사가 전치 수식했죠. 한 단어니까. 그럼 그대로 이제 해석하면 우리는 특정 전략을 선택해야 되는데 그 상황에 뭐한 적절한 전략을 선택해야만 하고 따라야만 하는데 행동에 선택된 과정을 따라야만 한다. 그 다음 last sentence 봅시다. 사람들이 주어죠. new는 얘들아 새로운이란 뜻이지. 새로운 사람들. 어디에 새로운 사람들? 또 다른 도시에. 또 다른 지역의 새로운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have 뭐 한다? 가지는데 뭘 가져? 감정을 가지죠. 삼병렬 배웠던 거 기억하지? 삼병렬 어떤 감정? 두려움, 그 다음에 무력함, 그 다음에 불확실성. 뭐에 대해서? 어떻게 행동하는지에 대해서 이런 감정들을 가지게 된다. 그럼 여기까지 하면 뭐까지 완료된 거야? 형용사구까지. 그러면 얘들아, 우리가 배웠던 거 최종 정리 이제 하고 끝낼게. 누구? 명사 뒤에서 누가 나올 수 있어? 첫 번째 to부정사, 두 번째 현재분사, 그 다음에 세 번째 피피, 그 다음에 마지막 네 번째 누구까지? 형용사까지. 얘네가 나와. 그럼 얘네가 나와서 덩어리로 이렇게 나오면 뭐 해주자? 명사를 뭐 할 수 있다? 수식할 수가 있다까지 배웠으면 형용사구 완료된 거야, 개념이. 이해됐니?